안녕하세요. 달려라 행진입니다. 오늘은 뼛속부터 깨끗해지는 전자레인지 청소법 도전해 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고난길이 예상됩니다. 재료는 베이킹소다, 주방세제, 식초, 물티슈, 물. 먼저 식초와 물을 섞습니다. 비율은 식초 1, 물 9. 식초물을 전자레인지에 놓고 5분 동안 돌려줍니다. 물티슈를 뽑아서 식초물에 담그고 식초물에 적셔진 전자레인지를 닦아줍니다. 베이킹소다, 주방세제, 물을 섞은 세제로 전자레인지를 더 빡빡 닦아줍니다. Shake it, shake it. 빡빡 문질러줍니다. 그럼 이렇게 더러웠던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깨끗해집니다. 뼛속까지 깨끗해지는 전자레인지 청소법. 오늘도 임무 완료!
달려라 행진!